지금까지 이런 랭킹은 없었다. 여기도 랭킹 저기도 랭킹, 평범한 랭킹은 그만 가라. 이상한 랭킹 지금 바로 떠나보자. 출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 방사능이 우리를 늘 위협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일본 도쿄올림픽에 후쿠시마산 식재료를 선수들에게 제공한다 하여 논란이 되고 있다. 그래서 알아봤다. 우리 실생활에서 조심해야 하는 일본 음식. 먼저 top four! 표고버섯. 표고버섯은 공기 중에 칼륨과 칼슘을 흡수한다. 방사능 성분인 세슘이 칼슘, 칼륨과 비슷하다 보니 방사능에 취약한 편. 작년 일본 농산물 방사성 물질 검출 시험 결과 표고버섯의 오십사 퍼센트에서 방사능이 검출되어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고! 탑 쓰리! 대구! 일본산 대구가 국내산으로 둔갑될 수 있다? 후쿠시마 근처에서 방사능을 먹은 대구가 동해에서 잡힐 수 있다고 하는데, 대구는 우리나라 국민이 많이 섭취하는 생선 중 하나이기 때문에 더 심각하게 다가온다. 수산물 방사능 조사 결과 팔 퍼센트의 방사능 성분이 검출되었다고 하는데 꼭 국내산을 골라서 섭취할 수 있도록 하자! 탑 투! 고등어! 도쿄전력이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 지하수가 바다로 유출되었음을 시인한 만큼 일본산 고등어는 어떻게든 피해야 한다는데, 하지만 고등어 역시 이 바다 저 바다 옮겨다니는 어종이라 생산지 개념이 애매해. 일본산이 국내산으로 둔갑하기 십상이라고. 아유, 오지마 이놈들아. 국산의 경우 무늬가 얇고 흐린 반면 일본산은 뚜렷한 푸른색의 무늬가 굵고 선명하다고 하니 유의하도록 하자. 대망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탑 원! 명태! 국내에 유통되는 냉장 명태의 구십칠 퍼센트가 일본산이라고 하는데, 삼 년 전 서울, 부산, 광주 지역의 재래시장과 대형 할인마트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명태, 명태곤, 명태알에서 모두 세슘! 이 세슘인지 세슘인지 그게 검출되면서 충격을 안겨주었다고! 아무리 원전 사고 발생지와 멀리 떨어진 곳이라고 해도 일본 해역 전체가 방사능에 오염됐을 가능성이 제기된 만큼 수산물은 모두 조심하고 유의해서 먹도록 하자. 그럼 안녕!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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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